여러분, 어, 알토도 그렇고 소프라노 악기도 그렇고 이렇게 세팅이 다 되면 어떤 소리부터 어떻게 연습을 해야 되는지, 도부터 시작해서 도레미파, 도레미파 솔라시도 이렇게 연습을 해야 되는지, 아니면 어, 위에서부터 내려와야 하는지. 그런데 연습하기 가장 좋은 음은 솔이에요. 그래서 솔 자리를 잡으시고 어, 우리가 처음에 공부했던 것처럼 숨을 배에 가득, 배에 가득히 넣은 다음에 일정한 속도로 내보내는 거를 솔 운지를 잡고 하시는 거죠. 근데 솔 소리를 어, 입 모양이 바뀐다거나 호흡이 바뀌면 여러분 어, 소리가 계속 바뀔 수 있잖아요. 이렇게 듣기 싫은 소리가 아니라 내가 듣기 싫은 소리는 남한테도 듣기 싫고 나한테 듣기 좋은 소리는 남한테도 듣기 좋잖아요. 나한테 듣기 좋은 소리, 내가 들었을 때도 좋은 소리를 만들어가는 연상과 그런 연습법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솔부터 솔라시도 올라가고 도에서 도시라솔 내려오는 연습을 처음 먼저 하시면서 가장 쉽게 날 수 있는 소리이기 때문에 아, 이게 솔 소리가 이런 소리구나, 라가 이런 소리구나, 아, 연습을 하시면 되죠. 하지만 어, 손에도 힘을 너무 많이 주거나 아니면 호흡이 소리가 좋지 않은데도 계속 진행하는 거는 좋지 않아요. 잘못된 거는 그때그때 잡는 게 가장 좋거든요. 그래서 솔 소리가 일정하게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라, 시, 도. 그럼 한번 해볼게요. 손도 이게 아니라 여러분 많이 많이 이렇게 많이 뛰는 게 아니라 가능하면 손에 힘을 빼고 악기에서 손가락이 많이 떨어지지 않는 게 가장 좋은 자세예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도. 근데 그 소리들이 솔, 라, 시, 도 제일 좋은 소리니까 한 번에 다다다다 연결하지 마시고 한 호흡에 한 음씩.
주, 끝에는 음이 사라지는 것도 좋고 어, 아니면은 이 지금 바람을 넣는 이 부분을 혀로 딱 살짝 막아서 tonguing으로 끝내는 것도 좋고, 하지만 호흡을 무리해서 다 쓰지는 말고 한 음을 한 크기로, 솔음을 두 박자로 했으면 라음도 두 박자로, 시음도 두 박자로 음이 흔들릴 수 있거든요. 그렇지만 그 흔들림을 조금씩 줄여가는 게 바로 연습이에요. 그리고 위에서 도시 라솔 또 내려오고, 알토도 마찬가지고 처음에는 왼손 먼저 솔라시도를 먼저 자연스럽게 연습할 수 있도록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왼손으로 내려가서 연습을 하시면 어, 소리를 내기에 좀 더 편안하고 무리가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럼 오늘은 어, 솔라시도 연습법, 솔라시도 도시라솔 네 박자씩, 두 박자씩, 그 다음에 한 박자씩 이렇게 점점 하지만 같은 호흡으로 일정하게 내가 듣기 좋고 남도 듣기 좋은 소리로 어, 조금씩 다듬어가는 연습을 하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